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이 세상 가장 높고 높은 사랑 하나님 사랑 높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넓고 넓은 사랑 예수님 사랑 넓은 그 사랑.
이 세상 가장 깊고 깊은 사랑, 성령님 사랑, 깊은 그 사랑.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 성품 따라 아장아장 잘 걷고 있나요? 오늘은 정직의 성품을 따라가 볼 거예요. 정직은 하나님 앞에서 바른 말과 바른 행동으로 살아갈래요 하는 마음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말씀이에요. 눈은 동글동글, 귀는 쫑긋쫑긋, 입은 쉿, 쉿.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보세요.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야곱의 아들들이에요. 열한 번째 아들 요셉은 특별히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듬뿍 받았어요. 아버지가 요셉에게만 새 옷을 사주기도 했어요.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는 요셉을 미워했어요. 어느 날 요셉은 형들에게 꿈 이야기를 자랑했어요. 형님들, 제가 꿈을 꾸었는데 제가 묶은 곡식단이 우뚝 서더니 형들의 곡식단이 저의 단에게 꾹 절을 했어요. 또 꿈을 꾸었는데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이 저에게 절을 했어요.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화를 냈어요. 뭐라고? 네가 우리의 왕이라도 된다는 거야? 이 꿈 이야기를 듣고 나서 형들은 요셉을 더, 더, 더 미워했어요. 어느 날 형들은 들판에 있는 큰 구덩이에 미워하던 요셉을 빠뜨렸어요. 요셉은 엉엉 울면서 말했어요. 형님들, 어서 저를 꺼내주세요. 하지만 형들은 들은 채도 하지 않았어요. 그때 그곳을 지나던 이스마엘 상인들이 있었어요. 형들이 말했어요. 저 상인에게 요셉을 팔아넘기자. 형들은 은 스무 개를 받고 요셉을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으로 팔려갔어요. 요셉은 낯선 곳에서 보디발이 시키는 힘든 일들을 해야만 했어요. 요셉은 보디발이 볼 때나 보지 않을 때나 열심히 정직하게 일을 했어요. 언제나 정직하게 열심히 일하는 요셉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이 요셉이 하는 일들이 잘 되도록 돌보아 주셨어요. 보디발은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우리 집에 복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요셉에게 더 중요한 일을 부탁했어요.
요셉이 열심히 일하고 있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나쁜 일을 함께 하자고 말했어요. 요셉은 깜짝 놀랐어요. 그건 나쁜 일이에요. 나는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어요. 요셉은 죄를 짓지 않고 도망쳤어요. 요셉은 하나님 때문에 나쁜 일을 할 수 없었어요. 요셉은 하나님 때문에 정직하게 바른 행동을 하며 살았어요. 보디발의 아내는 나쁜 일을 하지 않는 요셉 때문에 화가 났어요. 그래서 거짓말을 해서 요셉을 감옥에 가두고 말았어요. 어머어머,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 때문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감옥 안에서도 요셉은 열심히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감옥에 있는 요셉과 함께 해주셨어요. 감옥의 간수장은 요셉을 보면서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요셉이 하는 일은 다 잘 되는구나. 간수장은 요셉에게 더 많은 일을 부탁했어요. 어느 날 감옥에 갇혀있던 왕의 신하 두 명이 꿈을 꾸었어요. 요셉은 그 꿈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요셉의 말대로 한 신하는 죽게 되고 다른 한 신하는 바로왕의 일을 다시 하게 되었어요. 이 년 뒤에 바로왕도 꿈을 꾸었어요. 이상한 꿈이었어요. 감옥에서 요셉을 알게 된 신하가 왕에게 요셉을 부르자고 이야기했어요. 요셉은 바로왕의 꿈도 뜻을 알려주었어요. 왕이시여, 애굽에 칠 년 동안 풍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칠 년 동안 흉년이 있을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을 뽑으셔서 풍년과 흉년을 준비해야 합니다. 바로 왕은 이렇게 지혜롭게 말하는 요셉이 마음에 쏙 들었어요. 바로 왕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세웠어요. 요셉은 총리가 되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애굽을 잘 다스렸어요. 요셉은 노예로 일할 때처럼 죄수로 일할 때처럼 총리가 되어서도 정직하게 말하고 정직하게 일했어요. 하나님께서 총리가 된 요셉과 함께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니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잘 되었어요. 흉년이 되어 먹을 것이 없어지자 모아두었던 곡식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일을 시작했어요.
요셉의 형들도 먹을 것을 구하러 애굽에 왔어요. 형들은 요셉인지 모르고 절을 하며 말했답니다. 먹을 것을 사러 왔습니다. 저희에게도 먹을 것을 주세요. 요셉은 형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말했어요. 형님들, 저예요. 요셉이에요. 형님들은 자신들이 요셉에게 저질렀던 잘못을 생각하며 요셉에게 미안해했어요. 요셉은 하나님 때문에 형님들을 용서했어요. 그리고 요셉은 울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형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숨을 살리려고 저를 이곳으로 보내신 거예요. 요셉은 정직하게 하나님이 주신 바른 말을 했어요. 요셉과 형들은 서로 안고 엉엉 울었답니다. 요셉은 언제나 정직하게 일했어요. 노예가 되었을 때도 정직하게, 보디발의 아내가 나쁜 일을 같이 하자고 해도 정직하게, 죄수가 되었을 때도 정직하게, 총리가 되어서도 정직하게 일했어요. 정직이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바른 말과 바른 행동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요셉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며 정직하게 살았더니 하나님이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을 잘 되게 해주셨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요셉처럼 힘들 때나 행복할 때나 낮아질 때나 높아질 때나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며 바른 말과 바른 행동으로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바래요. 두 손 꼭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영아부 어린이들이 예수님의 성품을 아장아장 닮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항상 바른 말과 바른 행동으로 정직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자녀가 헌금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지도해 주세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아멘.
오늘의 말씀 적용 놀이는 정직의 팔찌 만들기입니다. 팔월 십오일 만들기 키트를 꺼내주세요. 만들기 키트 안에는 야광 비즈와 끈이 담겨져 있어요. 가정에서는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비즈를 꾸미고 싶은 순서대로 놓아주세요. 준비가 되었으면 비즈를 순서대로 끈에 꿰어줍니다. 이때 끈의 끝부분에 매듭을 지어주고 시작하면 중간에 비즈가 밑으로 빠지는 일이 없도록 처음 매듭이 도와준답니다. 끈에 비즈를 하나씩 넣고 매듭 짓기를 반복하다 보면 구슬깨기가 금세 끝이 납니다. 이것을 우리 친구들 손목에 걸쳐보고 적당한 길이로 맞추어 마무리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남은 끈은 가위로 정리해줍니다. 빛을 머금고 있다 어둠 속에서야 비로소 빛을 내는 정직의 팔찌가 완성되었어요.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깜깜한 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했던 요셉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정직의 빛을 발하는 멋진 친구들로 자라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고 싶은 영아부 친구들, 오늘도 기쁘고 즐겁게 예배 잘 드렸나요? 매일매일 바른 말과 정직한 행동을 하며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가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행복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